최근 인기 가수 이찬원의 매니저는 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평소 팬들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이찬원은 이번 추석을 맞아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한없는 배려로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을 했습니다. 이야기는 응급 심장이식 수술을 받아야 했던 한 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수술은 많은 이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약 6천만 원에 달하는 비용이 소요됩니다. 건강보험이 일부를 지원하더라도 나머지 금액은 환자가 직접 부담해야 했습니다. 이 팬 역시 오랜 병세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정을 알게 된 이찬원은 지체 없이 수술비를 전액 지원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찬원은 추석을 맞아 뜻깊은 선행을 하기로 결심하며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란다는 마음으로 이 팬의 수술비를 지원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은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 회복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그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행동은 그의 가족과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찬원이 단지 음악적 재능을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어려운 시기에 기꺼이 타인을 돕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팬들은 SNS를 통해 그의 선행을 널리 알리며 진정한 스타는 이찬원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추석 선행은 사회적 나눔과 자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줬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는 타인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행동으로 실천한 점에서 연예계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배려와 나눔의 모범으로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행동은 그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에 감동하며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과 행동을 지지하고 응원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의 선행은 단순히 한 번의 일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될 따뜻한 영향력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